오늘 제가 사회자보다는 연사를 맡게 된 이유는 제가 집시법 위반으로 감옥에 가서 일 년 넘게 살다 왔는데 이십 일 날 집시법 위반으로 또다시 경찰 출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사회를 보면 바로 잡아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연사를 택했습니다. 먼저 오늘 이 행사를 만들어주신 애국유튜버협회 그리고 밤낮을 바로 이 중앙선관위 앞에서 노숙을 하시는 애국 국민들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딱 두 부류로 아마 갈라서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과 나라를 말아먹으려는 빨갱이 족속들 반반씩 갈라져 있습니다. 자, 애국 국민들 중에도 불의와 거짓을 보고 항거하는 국민이 있고 그것을 보고 침묵하는 국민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많은 애국 국민들은 불의를 보고 몸으로 항거하고 있는 얼마나 애국심이 강한 애국시민들인지 각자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지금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아까 유튜브만 지금 소개를 했는데 여기 지금 엠비씨하고 채널에이하고 여러 지금 중앙방송들도 와 있습니다. 자, 부정선거 부정선거 자꾸 이러니까 지금 많은 국민들 생각에는 그냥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고 뭔가 엄청난 조작을 해야 이게 부정선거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오산입니다. 조작과 부정은 작아도 부정이고 작아도 조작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밝혀진 부정선거와 관련한 각종 의혹과 각종 의구심들은 이미 대한민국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임이 백 퍼센트 드러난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국민들 그리고 지금 중앙언론과 채널 그리고 많은 중앙신문들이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선관위가 자의적으로 판단한 이런 내용들을 여과 없이 신문과 방송을 통해서 보도를 함으로써 많은 국민들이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법으로 정확히 따져보면 현행 공직선거법을 전부 위반한 것이고 중앙선관위의 자의적 판단은 그들만의 자의적 판단이지 공직선거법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중앙선관위의 가짜뉴스에 기레기 언론들이 써왔고 그 기레기 언론들의 보도를 보고 민주당이나 지금 미래통합당의 일부 의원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다행히 우리 민경욱 의원께서 오셨는데 그동안 저하고도 여러 번 마주쳐서 많은 얘기들을 했습니다마는 지금까지 아무런 반응이 없던 지금 저 청와대 민주당 선관위가 드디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애국 유튜버들이 나서서 수많은 의혹을 그동안 제시했지만 절대 그들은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미래통합당의 민경욱 의원이 최전방에 서서 목숨 걸고 부정선거에 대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까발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는 생각인지 드디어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들이 보기에는 반응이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민경욱 의원이 던지는 밑밥에 드디어 덜컹덜컹 물기 시작합니다. 이제 낚시만, 낚싯줄만 잘 감아서 도마 위에 올려놓고 칼질만 잘하면 드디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의 진실이 낱낱이 밝혀질 겁니다. 이걸 좀 아셔야 됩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일 항, 정규의 투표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선거는 무효라고 공직선거법에 분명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발견된 가짜 투표지, 그리고 복산 투표지, 그리고 엉터리 투표지, 각각의 이 투표지들은 이번 사 일오 총선이 결국은 무효임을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일 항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앞서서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해왔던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놓고 지금 선관위가 쓸데없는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공직선거법 백오십일 조 육 항, 거기는 분명히 막대 모양의 큐알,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팔 년 국회 행안위에서 분명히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했지 큐알코드를 사용하라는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지금 선관위가 무지한 국민들을 향해서 일 차원 바코드, 이 차원 큐알, 큐알코드를 이 차원 바코드로 가는데 그 내용은 맞지만 큐알코드에 들어있는 바코드는 바코드가 아닙니다. 거기는 막대 모양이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이것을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공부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전례처럼 써왔던 선관위가 이번에도 큐알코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민경욱 의원이 조달청 입찰 공고 자료에 오백만 명의 개인정보를 지금 선관위가 이번에 일월 삼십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삼월 중순까지 이것을 취합했다고 하니까 바보들이 변명을 한다는 게 모르고 또다시 덥석 물었습니다. 그 오백 명은 후보자, 뭐 예비 후보자, 선거관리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을 갖다 붙이려게 오백만 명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이번에 오백만 명이 과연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 이걸 놓고 수많은 아이티 전문가들과 지금 밤새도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그걸 속이기 위해서 이번에 사용한 큐알코드에는 서른한 자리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확인을 해보니까 쉰두 자리 이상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공개하면 또 거짓말이라니까 공식적으로 검찰의 수사가 진행되면 아마 우파 쪽에서 분명히 밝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걸 지난 토요일과 또 월요일 민경욱 의원이 공식적으로 오십두 자리 이상의 문제를 제기했더니 선관위가 한다는 말이 그것은 개표 상황표에 있는 큐알코드라고 얘기했습니다. 개표 상황표에 있는 큐알코드 오십두 자리 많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도 여러 자리의 의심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관위가 말하지 않는, 선관위도 모르는 의심코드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까지 선관위가 변명과 변명만 하는 이런 꼬라지가 됐습니다. 세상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투표지를 우리가 말하는 사십팔 센티미터짜리 비례대표 투표지를 우리가 알기로는 녹색으로 돼 있고 그 규정상으로도 비례대표 용지는 녹색, 지역구는 하얀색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색깔이 맞느니 안 맞느니 논란하던 중에 드디어 민경욱 의원이 공개를 했습니다. 복사를 한 투표지까지 나왔다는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일련의 예, 그것뿐만 아니지 않습니까? 드러난 것만 보면 두 박스에 싣고 가는 봉인된 투표지, 그것뿐입니까? 삼디빵에 담겨있는 투표지, 그것뿐입니까? 봉인지가 떨어진 투표지, 여기서 공개할 수 없는 봉인지의 또 다른 문제들도 숱하게 갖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국회의원 총선은 무효입니다. 제가 어거지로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일 항 정규 투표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선거는 무효로 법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사용한 것도 아니고 누군가는 사용을 했을 텐데 이것조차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중앙선관위가 이걸 회피하기 위해서 민경욱 의원의 대검에 수사를 하거나 아니면 이걸 탈취한 자를 수사한답니다. 세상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경비를 세웠더니 도둑을 맞았으면 도둑은 잡아야 되겠지만 당연히 경비를 잘못 쓴 그 경비 쓰는 사람에게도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표지 관리를 잘못하고 선거 관리를 잘못해서 투표지까지 강탈당한 이런 죄값을 저그들이 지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쓸데없는 민경욱 의원에게 수사를 의뢰해서 그 죄값을 뒤집어 엎으랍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 선관위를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많은 아이티 전문가들, 통계학 전문가들, 수학 전문가들, 각각의 전문가들이 지금 머리를 맞대고 이번 사 일오 총선의 총체적 부정 사례들을 밝히려고 지금 며칠째 밤잠 안 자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우리가 의혹을 제기하고 어떤 문제가 있다 없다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는 모든 모드를 공격 모드로 바꾸셔야 됩니다. 선관위와 민주당이 드디어 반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화력을 반응할 수 있는 사람 쪽으로 몰아서 우리가 거기에 서포트해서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를 승리로 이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경욱 의원에게 지금까지 갖고 있던 특종이든 단독이든 이런 거 너무 개의치 마시고 모두 몰아줘서 목숨 걸고 투쟁하는 민경욱 의원이 이것을 세상에 공포함으로써 선관위가 두 손 들고 민주당이 두 손 들고 지금까지 사 일오 부정선거를 거짓말이라고 하는 이런 작자들도 모두 손을 들 수 있도록 우리 애국국민 모두가 힘을 하나로 모읍시다. 지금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수많은 문제와 의혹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발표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잘못 발표하면 선관위가 엉뚱한 거짓말과 엉뚱한 핑계를 대서 언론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라고 보도하면 선량한 국민들은 마치 그것이 진실인 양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제 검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민경욱 의원이 검찰과의 한판 전쟁을 벌이게 되면 모든 증거들이 민경욱 의원에게로 한 곳으로 몰아져서 대한민국의 사 일오 부정선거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그 민낯을 여러분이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의 사 년 차 들어드는 이 시간까지도 문재인 정권의 많은 거짓을 눈으로 보아왔습니다. 박근혜 탄핵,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부터 출발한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는 그 거짓말을 알고도 몸소 부딪혀 이겨보려고 했지만 촉달부족했습니다. 이게 오늘 티비조선, 채널에이, 엠비씨 여러 중앙방송들 채널도 와 계시는데 될 수 있으면 한쪽만 보지 마시고 진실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나라 망하면 우리만 죽는 것도 아니고 방송국도 똑같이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인데 제발 한쪽만 찍어가서 손상대가 이러더라, 민경욱이 이러더라, 뭐가 이러더라 이거보다는 그들의 목소리가 무엇에 진실이 담겨 있는지를 좀 보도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이천십팔 년 국회 행안위에서 이영수 당시 사무처장, 지금 총장입니다. 이분이 국회의원이 투표용지에 큐알코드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의 소지가 있으니 이걸 개정해서 사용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걸 이영수 사무총장이 알겠습니다 해서 법을 개정하는 개정안을 법원에 국회에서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패스트트랙 아닌 뭐 미친 짓거리를 하다가 놓쳐서 결국은 그 법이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통과되지를 못했으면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불법인 줄 알고도 사용했다는 이 자체는 범죄 행위와 똑같은 것입니다. 중앙선관위 조해주를 비롯해서 모든 선관위 직원까지도 분명히 사법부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선관위의 일거수일투족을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무슨 거짓말을 하려고 이런 보도자료를 뿌리고 언론들은 또 어떻게 보도하는지 팩트체크를 팩트체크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것은 법적으로 확신되지 않고 법적으로 규명되지 않는 이런 사항들을 마치 법인 것처럼 말을 하는 중앙선관위의 이 작태도 이번 기회에 우리가 뜯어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선거 전부터 우리는 하나에서 열까지 왜 투표용지를 쓸데없는 두부박스에 싣고 가느냐, 왜 봉인지가 떨어졌느냐, 왜 이렇게 큐알코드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느냐, 그리고 왜 행랑가방이 그 구리 무슨 체육관 체력 단련실에 처박혀 있느냐, 이것도 아니고 뭐 색깔 다른 이런 투표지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중앙선관위는 가짜뉴스로 몰아붙였고 많은 언론들도 그걸 가짜뉴스로 몰아붙였습니다. 더더욱이나 열받는 거는 우리가 지지해줬던 미래통합당의 이준석이나 김무성이나 유승민이나 하태경이나 이런 자들이 우리의 뒤통수를 치는 거 보고 우리가 왜 이들에게 밀어주고 뒤통수를 맞는 짓을 했던가 후회를 하면서 오늘부터 우리에게는 우파 정당이 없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설령 우리가 주장하는 말이 진실이 아니라 하더라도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되는 것입니까? 편을 들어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국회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 지금 국민들이 많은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우리가 봐도 몇 개 정도는 이유가 있는 것들이니까 합리적 의구심이 가는 것들은 당장 조사를 해야 된다. 이래야 국회의원 할 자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제 농락당하기 싫습니다. 농락당해서도 안 될 것이고 앞으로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 이 진실을 밝히지 못하면 대선은 물론이고 이해찬이가 말한 고난의 세월 이십 년은 우리가 더 보내야 될 것입니다. 이십 년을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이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정치, 경제, 사회문화, 예술, 스포츠까지 이렇게 망가지면 다행인데 우리가 그래도 끝까지 지켜야 될 대한민국 군인이 망가졌고 마지막 자존심이라던 삼권 분립조차도 문재인이가 지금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이 된 최강욱이한테 통화를 하면서 권력개혁을 주문합니다. 어떻게 행정부가 삼권 분립의 입법부를 보고 일어나 저래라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어떻게 문재인이 삼권 분립의 사법부를 보고 자신의 시녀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까? 전세계 역사를 돌아볼 때 삼권 분립이 망가진 나라치고 제대로 굴러간 나라는 없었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좋습니다. 공산주의로 살더라도 삼권분립 물러줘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을 대신하는 마지막 보루인 법이 뭉개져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법이. 그 법 중에도 우리 개개인의 주권인 투표권마저 이렇게 강탈당하고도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시는 대한민국의 지성인 여러분, 제발 정신 좀 차리십시오. 이런 불평, 불의, 이런 것들을 보고도 아무 생각 없이 공부만 하겠다는 젊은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여, 제발 정신 좀 차립시다. 오늘부터 우리에게는 이런 선관위는 필요 없습니다. 제가 판단하건대 조만간 선관위 직원 중 누구 하나는 자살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상 대부분의 사건들이 이런 식으로 몰려가다 보면 어느 누구 하나는 꼭 희생타가 됐습니다. 그 진실이 결국은 그의 휴대폰이나 아니면 그의 뉴스를 통해서 드러날 텐데 이것조차도 밝히기 어렵습니다. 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줄 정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런 정당 믿을 이유도 없고 오로지 국민의 힘으로 사 일오 부정선거를 우리가 밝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일 항, 정규의 투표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투표는 무효다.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일 조 육 항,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지 않는 큐알코드는 불법이므로 불법을 자행한 사전투표용지는 무효입니다. 고로 사전투표용지에 큐알코드를 사용한 사전선거는 무효입니다. 이것을 부정한다면 차라리 대한민국을 떠나십시오. 공직선거법을 멋으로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공직선거법을 지키지 않는 조해주를 비롯한 중앙선관위 그리고 전국의 선관위 직원 여러분, 당신들부터 공직선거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이고 오랜만에 소리를 질렀더니 이제 좀 트이네요. 세상에 살다가 병원에 갔더니 소리를 안 질러서 목이 쉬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소리 한번 지르고 가겠습니다. 자, 앰프 조심하세요. 마이크 터질 수 있으니까. 자, 조해주부터 하나씩 보냅니다. 중앙선관위 조해주는 사퇴하라! 벌써 몇, 오래 안 했더니 까자먹었네. 세 번을 하시는 겁니다. 중앙선관위 조해주는 사퇴하라! 이것만 해도 이미 경찰 보고를 통해서 손상대가 조해주 사퇴하라 하더라. 끝났어요. 자, 오늘 땡볕에 앉아서 많은 연사분들의 연설을 들으실 텐데 좀 고통스러워도 참으시고, 그래도 우리가 희망이 있습니다. 민경욱 의원 같은 투쟁력이 강력한 국회의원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